안녕하세요. 아빠가 들려주는 데이터 시각화 Jeehyoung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냥 하다 보니까 4대강 홍수의 예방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JTBC에서 그 무슨 뉴스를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그래프 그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보니까 이제 주제가 어떤 거였냐면 이거였어요. 저렇게 4대강 홍수로 뭐 10분을 줄였다고 주장을 했는데 과연 그러냐 알아보겠다. 팩트체크했어요. TBC에서. 그래서 그거를 이제 뭐 이렇게 주장을 했고, 그것만 볼 게 아니라 전체를 다 봤으니까 호우, 대설, 풍랑, 강풍 이 통계가 다 봤으니까 그것만 볼 게 아니라 4대강 유역만 보자 해서 서울대 산학협력단에서 이런 조사를 해서 유의한 변화가 있었던 게 아니다 라고 했던가 이제 별로 유의하지 않다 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이 자료가 있는데 그걸 그대로 옮겼습니다. 2007년부터 이렇게 그래프 만들기가 우리가 주니까 뭐 그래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삽입해서 막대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일 흔한 게 막대기니까 이렇게 만들어도 이제 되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이게 이쪽에서 말하기를 2013년도부터가 아니지, 2013년도부터가 그거래요. 저기 이제 전후래요. 그래서 2013년도부터를 이제 4개의 막대기를 색깔을 달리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강의를 들으실 분 다 아시겠지만 요거를 그대로 옮기고 옆으로 차트를 그린 다음에, 이거 뺄게요. 뺀 다음에 지금 없어졌죠. 값이 비었으니까 차트를 선택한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옮기시면 이 막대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후를 금방 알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이 막대기가 너무 빼빼해서 좀 싫어요. 그럼 막대기를 조금 키우는 방법이 너비를 줄이면 이제 막대기가 좀 커지겠죠. 근데 잘 보시면요, 이게 다른 게 있습니다. 이게 1개월과 2개월이기 때문에 이게 색깔이 달라지는 게 이해되는데, 잘 보시면 파란색은 요 2012년도 왼쪽에 치우쳐 있고, 빨간 거는 2013년 오른쪽에 치우쳐 있어요. 원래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게 아니죠. 같이 가운데 있도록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 겹쳐야 됩니다. 겹쳐서. 겹치면 너무 뚱뚱해졌네. 이렇게 해서 하면 적당히 우리가 원하는 그 전과 그 후에 변화량이 얼마나 있는지 이렇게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표로 봤을 때는 사실 이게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잘 알 수가 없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표로 보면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시각화가 필요한 거죠. 데이터 시각화를 그러면 이게 차이 있다 없다 이런 것들이 좀 명확하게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좀 이해되시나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이게 통계적으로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아까 보니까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유의하게 변화되지 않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건 또 다른 건데 요거와 요거가 이제 차이가 있어 보이나요? 없어 보이나요? 네. 그거를 알기 위해서 통계적 검증을 하죠. 제가 통계적 검증을 Mann Whitney U test 해보니까 P 값이 0.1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럼 P 값이 0.1이라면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럼 그게 어떤 뜻이냐? 어떤 뜻이냐? 그럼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다는 것은 차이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거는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는 뜻입니다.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샘플이 적어서, 대부분의 경우는 샘플이 적어서 그러니 결론 낼 수 없다. 더 샘플이 많아지면 결론을 내겠다. 결론 낼 수 있을 것이다. 통계적으로. 이 뜻입니다. P값이 유의하지 않다는 뜻은. 자, 그럼 P값이 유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그러면 N수를 더 늘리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2018년, 2019년 이렇게 N수가 더 늘어나야 더 알 수 있는 거고, 또 거꾸로 이쪽을 더, 이쪽에 2006년 통계 자료가 있을 테니까 그를 더 해보면 우리는 알 수 있겠죠. 그 통계적 유의한지 아닌지. 근데 왜 하필 2007년부터 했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뭐 데이터를 좀 찾아봤는데 뭐 잘 못 찾겠더라고요. 뭐 제가 어떻게 찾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것들을 찾아서 예, 통계 유의성을 이제 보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결론이 없는 거예요. 있다 없다에 대해서 말할 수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몇 가지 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몇 가지, 배울 수 있는 걸 좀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어요. 여기서 이게 데이터가 있는데 똑같은 데이터 조작하지 않고 뭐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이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면 글자로 표현하면 돼요. 글자로 표현하면 사람들은 글자를 갖고는 이 차이를 잘 못 느껴요. 그리고 그거를 표로 하면 또 잘 못 느낍니다. 글자보다는 더 못 느껴요. 더 낫죠. 더 느낄 수 있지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표로 나타내면 잘 못 느낍니다. 보통 사람들이. 이거를 세로로 하면 좀 사람들이 느껴요. 어떻게 느끼느냐? 이 숫자 단위 수가 좀 늘어났고 줄어들었잖아요. 그런데 이게 가로로 늘어놓으면 더 못 느낍니다. 이게 어리둥절 해가지고 잘 못 느껴요. 그래서 차이가 있는 것 같은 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려면 본문에 글자로 표현하고, 네, 표로 표현하되 이제 옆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세로로 표현하면 보입니다. 세로로 표현하면 이게 이제 유숫자, 이게 세 자리, 두 자리, 한 자리 되잖아요. 이게 딱 보입니다. 이게 숫자, 작아졌네? 이렇게 느껴지는 거죠. 네, 차이가 없게 하려면 그렇게 하고, 반면 차이가 없는 것도 있게 하려면, 아이고, 있게 하려면 그래프로 그려야 돼요. 그래프로. 그럼 이제 그래프로 그리니까 이게 있어 보이잖아요. 차이가. 좀 그러지 않나요? 사람들마다 좀 다르겠지만 이게 시각적으로 더 이제 강조되어 보이는 거죠. 또 다른 방법이 이 축조절을 하는 방법이에요. 축조절. 그럼 입체로 그리는 방법이에요. 한번 배워볼게요. 무슨 뜻인지.
아, 예. 그래서 그 동영상을 보다가 보니까 옆에 보면 또 이런 게 있더라고요. 뭐 공무원 연금이 뭐 이렇다. 근데 이제 팩트체크에서는 뭐 이 주제가 뭔지 잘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공무원 연금이 줄지 않았단 말인지 줄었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 그래프를 일단 그렸습니다. 그래프를 그렸죠. 그러면 이제 이게 좀 감소한 것처럼 보이죠. 지난 10년 동안 공무원의 보수가 감소했다. 이걸 이제 보여주려고 한 것 같아요. 그래프를 그린 거 보면. 자, 과연 감소했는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아니, 그래프를 그린 거 감소했죠. 그걸 이제 과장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건 이제 엑셀로 만들어 본 거고요. 요 데이터가 다 없으니까 제가 그냥 뭐 이것만 만들었습니다. 보수를 2005년도에 93이고 2015년에 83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축을 0에서 100까지 하게 되면 이렇게 보입니다. 감소가 좀 별로 없는 것 같죠. 뭐 비슷해 보인다는 느낌이 듭니다. 근데 축을 70에서 100으로 하게 되면요, 훨씬 더 많이 감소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 축만 조절해도 그래요. 근데 이게 초등학교 교과서인가 나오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초등학교 책에 이게 이렇게 하면 과장돼 보일 수 있다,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게다가 이거를 이제 축을 지워버리면, 예, 이렇게 딱 지워버리면 여기서 이제 지웠죠. 축 이렇게 요즘 이게 유행입니다. 예. 그렇게 하면요, 훨씬 더 극해 보입니다. 이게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 똑같은 내용도 이제 차이를 크게 보이고 하려면 축 조절하면 됩니다. 반대로 또 축을 줄일 수도 있는데, 이걸 사실 축을 줄일 수는 없어요. 여기서 축을 뭐 이게 1000으로 하면 되겠지만 이 퍼센트지를 1000으로 한다는 건 상식이 이야기 때문에 그렇게 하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통은 이제 과장하기 위해서는 이 축을, 아이고, 축을 없애버리면, 축만 없애버리면 이제 과장이 됩니다. 또 다른 방법이, 예, 또 다른 방법이 이제, 이건 뭐 차이가 있게 한다, 없게 한다 보다도 이제 약간 착오를 일으킬 수 있는 방법이네요. 뭐, 그래서 어떤 거냐면, 이게 아까 홍수 피해 얘기인데 이거를 이제 입체 그래프를 그렸어요. 이제 입체 그래프는 또 사람들이 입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면이 있어요. 자, 그럼 어떤 문제 생기냐면요. 2016년도 같은 경우가 이제 666이거든요. 처음에 810이니까 이거보다는 이게 훨씬 더 작아요. 근데 입체가 되면 오른쪽에 이런 식의 입체를 많이 그리는데 최근 거가 더 강조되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거 최근 것이 더 커 보이는 착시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보다 이게 더 커 보이죠. 그러니까 훨씬 더 커 보여요. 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려버리면 이제 최근에 난 우리 수출이 증가했다 라고 강조하고 싶으면 이렇게 보면 난 우리는 비슷한데도 막 증가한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아, 예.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는 4대강 홍수의 예방 효과 있느냐 없느냐 뭐 이걸 가지고 이제 나온 거를 보고서 차트를 만들어 봤는데, 뭐 4대강 홍수 예방 효과는 이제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기로 하고, 저는 이제 관심은 이제 그래프를 그릴 때 어떻게 그리면 되느냐 뭐 이런 거에 관련 거니까 한번 그동안 배운 걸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P값의 의미가 뭐냐? 다른 말로 하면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다, 통계적으로 무의미하다라는 의미는 뭐 차이가 없다, 뭐 이런 뜻이 절대 아닙니다. 이건 아주 실수 엄청 많이 합니다. 진짜 연구자들도 실수를 많이 하고요. P값이 뭐 0.1이다. 아까 P값이 보니까 0.1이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러면 결론을 낼 수가 없다, 모르겠다, 이 뜻입니다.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는 샘플 수 더 늘어나든지 뭐 다른 방법을 쓰든지 해야지 지금 갖고는 알 수 없다, 이 뜻입니다. P값이 0.1이다 이런 뜻은 그러니까 차이가 없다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마 그 논문을 쓰셨던 그 서울대학교 산학 그쪽에서는 아마 그런 의미로 썼을 수도 있고, 그 연구자들도 그걸 몰랐을 수도 있어요. 네, 뭐 그건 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실제 그 본문 제가 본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뭐 그건 판단을 맡기로 하고, 기자분들도 이제 그거를 그런 의미로 썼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거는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이제 차트 효과. 이게 그냥 본문의 표로 보거나 이렇게 표를 또 가로로 보거나 또 이렇게 하면 잘 이해가 잘 안 되는 것을 이제 차트를 그려보면 훨씬 더 명확하게 잘 보입니다. 그러니까 차트를 잘 이용하는 것이 효과가 있겠죠. 또 그리고 차트를 어떻게 이용에 따라서 그 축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또 입체를 만드냐 안 만드냐에 따라서 막 의미하는 바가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차트의 효과를 잘 이해하시고, 또 그래서 차트에 속으면 안 돼요. 많은 사람들이 차트에 속습니다. 차트로 나타나면 뭔가 과학적인 것처럼 보이고 뭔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꼼꼼히 따져보면 사실 그렇지 않은 것도 되게, 되게 많아요. 그게 속지 않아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는 이제 뭐 만드는 사람도 그렇고 보는 사람도 그렇고 아주 속기 쉬운 게 뭐냐면 선택적 보고입니다. 제가 이걸 너무 많이 강조했어요. 그 multiple testing and selective reporting. 이게 과학에서 아주 큰 적입니다. 뭐냐면 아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그냥 효과도 있는데 4대강 유역에서만의 그거를 보겠다 이렇게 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거 가지고 볼 수도 있고, 또는 연도를 여러 연도 중에서 최근 4개 것만 뽑아봐야지, 5개만 뽑아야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것도 역시 selection이에요. 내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떻게 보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여기서 볼 때 여기만 잘라서 보게 되면 더 차이가 커 보이죠. 여기만 자르면 좀 차이가 덜 보입니다. 총 10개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11개네요. 11개. 그래서 이제 뭐 10개 연도씩 본다. 이것도 의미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규칙을 봐왔으면. 근데 이제 하필이면 이렇게 모인 이유는 뭘까? 2006년도는 자료가 어떨까? 2005년도는 어떨까? 이것들을 왜 안 했을까? 뭐 그런 것들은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내가 의도를 가지고 이게 차이가 있게 만들어야겠다. 또 차이가 없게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또는 그렇게 해서 연도를 selection 할 수도 있고, 난 4대강 유역만 보야겠다. 또는 또 전체 홍수를 보겠다. 나는 홍수만 보겠다. 나는 가뭄도 같이 보겠다. 뭐 그 다음에 또 뭐 등등에 따라서 어떤 자료를 어떤 시야로 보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거든요. 근데 여러 지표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몇 개만 뽑아보는 거 아니죠. 여러 개를 다 보는 거 괜찮습니다. 그렇게 하면 알파 에러가 증가된다 말씀드렸죠. 타입 1 에러가 증가돼요. 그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 그 중에서 또 몇 개만 골라 보고 하면 이거는 속이는 겁니다. 자기도 속는 거죠, 사실은. 자기도 잘 그게 왜 문제되는지 사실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중요하다고 생각되면 중요하겠지만 저는 이것뿐 아니라 앞으로도 마찬가지인데, P값의 의미, 차트가 가지고 있는 효과, 차트에 속지 않는 법, 그리고 multiple testing 및 selective reporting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 그런 것들을 한번 또 제시해 보면 좋겠다. 그걸 알면 좋겠다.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고 생각되면 구독과 좋아요, 뭐 이웃 추가 이렇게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말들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주시면 뭐 도움이 되겠죠.